크리스 베누아 살인사건. 크리스 베누아는 WWE의 전설적인 레슬러였습니다. 링 위에서는 완벽주의자로 통하며 열정과 헌신으로 팬들과 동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2007년 6월 그는 가족을 살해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세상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는 WWE와 프로레슬링 전체의 문화를 뒤흔든 계기가 되었고 그의 뇌와 정신 상태에 대한 논란을 불러일으키며 스포츠계 전반에 새로운 논의의 장을 열었습니다. 사건은 2007년 6월 22일 금요일, 크리스 베누아가 아들 다니엘과 함께 집에서 시간을 보낸 날로 시작됩니다. 그는 수영장에서 바비큐를 즐기며 평범한 일상을 보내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베누아는 아내 낸시와의 다툼 끝에 그녀를 살해했습니다. 낸시는 손발이 묶인 상태에서 목이 졸려 숨졌고 곁에는 성경책이 놓여 있었습니다. 다음 날인 6월 23일 베누아는 아들 다니엘에게 수면제 벤조디아제핀을 복용시킨 뒤 아들의 목을 졸라 살해했습니다. 다니엘의 침대 곁에도 성경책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후 베누아는 WWE 동료들에게 가족이 심각한 식중독에 걸렸다며 PPV 출연이 어려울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그는 문자로 자신의 집 주소를 동료들에게 남기기도 했지만 이는 그가 이미 자살을 결심한 상태였음을 암시하는 행동이었습니다. 6월 24일 베누아는 컴퓨터를 통해 성경에서 죽은 자를 살리는 일화와 자살 방법을 검색했습니다. 이후 그는 지하 체육관으로 내려가 lat pulldown machine의 와이어를 이용해 목을 맸습니다. 자신의 몸무게를 이용해 자살을 감행한 것입니다. 가족과 자신을 죽인 그의 행위는 모든 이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경찰은 베누아의 집에서 그의 아내와 아들의 시신을 발견했고 사건을 조사하면서 그가 가족을 살해한 뒤 자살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WWE는 사건 초기에는 베누아를 추모하기 위한 방송을 진행했으나 그의 범행이 밝혀진 후 모든 기록에서 그를 삭제했습니다. 이는 베누아의 범행이 WWE뿐만 아니라 전 세계 프로레슬링 팬들에게도 큰 배신감과 충격을 안겨주었기 때문입니다. 사건 후 베누아의 뇌를 조사한 결과 그는 심각한 뇌 손상을 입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그가 링에서 자주 사용하던 다이빙 headbutt 기술로 인해 지속적으로 뇌진탕을 겪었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뇌가 85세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와 비슷한 상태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의 비극적인 선택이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프로레슬링 업계의 문화와 시스템에 기인한 것일 수도 있다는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크리스 베누아 사건은 단순히 한 레슬러의 비극적인 최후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WWE의 폭력적인 경기 방식과 선수들의 혹사, 그리고 선수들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관리에 대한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이후 WWE는 시청 등급을 낮추고 폭력적인 연출을 줄이는 등 많은 변화를 도입했습니다. 다이빙 헤드벗과 같은 위험한 기술들은 거의 금지되었으며 선수들의 건강관리 시스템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변화에도 불구하고 크리스 벤와 사건은 여전히 프로레슬링 역사상 가장 어두운 장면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의 비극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만 치부하기 어려운 프로레슬링 산업 전체가 안고 있는 구조적 문제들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크리스 벤와는 링 위에서는 영웅이었지만 그의 마지막 선택은 레슬링 팬들과 동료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현재도 프로레슬링 역사에서 가장 큰 비극으로 회자되며 스포츠계에 깊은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